안녕하세요. 독서왕 논술왕 한선생입니다. 중학생을 위한 비문학 독해 문제집 리뷰 그 두 번째 시간, 제가 준비한 건 바로 숨마주니어에서 나온 중학국어 비문학 독해 연습이란 책입니다. 구성상의 독특한 점이 뭐냐면 대부분의 문제집이 사실 비문학 독해 있고 바로 뒤에 이제 어휘가 있거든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일주일 공부량인데요. 지문 다섯 개 있고 그 뒤에 독해력 쑥쑥 어휘력 쑥쑥 해가지고 이게 이제 한꺼번에 모아져 있어요. 다섯 개 끝나고 어휘가 거기 한 군데 모아져 있는 거죠. 그래서 한 이십 개 정도의 어휘가 실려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있어요. 요 구성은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제가 누누이 강조하는 거지만 초등이든 중등이든 문제집 구성 자체가 되게 심플해야 되거든요. 이제 문제 있고 어휘 있고 막 이렇게 되면 아이들한테 괜히 그 머리가 복잡해. 내용이 많이 들어오면 정리가 잘 안 되고 집중력을 분산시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아이들한테 내가 해야 될 게 맞나라는 학습 부담을 줄 수도 있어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딱 다섯 개에 한 개씩 어휘가 따로 모아져 있으니까 아이들 입장에서 보면 괜찮은 것 같아요. 물론 좀 제가 항상 중시하는 활자 자체가 <laughs> 너무 영어 단어처럼 작게 돼 있어가지고 아이들이 이걸 보면서 어휘 공부를 할 수 있을까? 라는 그런 의심은 들긴 해요. 자, 지문으로 보면 지문 자체가 대단히 다양합니다. 오십 개의 지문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과학, 물리학, 오로라, 그 다음에 렘수면, 바이러스, 유전자 치료, 식품, 기후, 그 다음에 인문거 보면 정약용의 유배지에서 보낸 편지 있고 안중근에 관련 전기가 있고 방관자 효과 등등등 꽤 애들이 재밌어 할 만한 주제들이 좀 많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결국은 아이들이 혼자 읽고 혼자 푸는 거기 때문에 흥미가 좀 있어야 됩니다. 그런 부분에서 비문학 같은 경우는 주제도 상당히 중요하다. 어떤 내용의 글인가라도 상당히 중요한데 어, 이런 다양한 글들이 있으면 예, 아이들이 조금 더 쉽게 다가설 수 있겠죠. 그리고 제가 국어 문제집 제 초등할 때도 잠깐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이걸 처음부터 끝까지 빼지 않고 쫙 봐야 된다는 그러한 압박감을 아이들이 갖지 않도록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쭉 보고, 원래 시작이 제일 어려운 거니까 처음 시작할 때 인문에서 뭐 어, 나는 서희의 협상 이거 내가 아는 내용이니까 이거 한번 볼 거야. 그 다음에는 뭐 예술 쪽으로 넘어가서 아, 나 예술의 케이팝 살린 힘 가창력 있네, 나 이 부분 볼 거야. 그래서 이렇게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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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첫 장에 이제 오십 개 이렇게 주제가 딱 나와 있는데 하나 끝날 때마다 연필로 하나씩 지워가는 거죠. 처음에는 언제 이거 다 지우지 하다가 마지막에 한 스무 개 정도 남으면 지워가는 재미가 있거든요. 깔끔한 게 뭐냐면 문제 자체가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한 지문당 뭐 여러 가지 유형이 실려 있지 않고 다 객관식으로 실려 있는데 물론 뭐 수능형 문제죠. 그래서 두 개 또는 세 개 정도가 실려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지문 하나를 보는데 그렇게 부담이 되지 않아요. 문항수 자체가 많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 문제집에서 가장 좋게 본 부분이 뭐냐면 뒤에 해설지가 이렇게 딱 따로 빼어져 있는데 제가 깜짝 놀랐어요. 우리가 이제 문제집 같은 경우에도 학생한테 나가는 게 있고 교사용이 따로 있거든요. 그리고 교사용에는 이렇게 이제 딱 파란색으로 해가지고 지문에 대한 해설이 웬만한 해설이 다 돼 있어요. 근데 이거를 이 숨마 주니어에서 나온 중학국어 비문학 독해 연습에서는 해설지에 다 이렇게 딱 세트로 묶어놨어요. 그래서 유배지에서 보낸 편지 딱 하면 이거에 대해서는 기본적인 해설이 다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이들이 혼자 공부하는데 혼공하는데 되게 도움을 많이 주는 문제집인 것 같아요. 문제 해설뿐만 아니라 지문에 대한 해설도 같이 있다는 점에서 저는 숨마 주니어는 추천할 만하다고 봅니다. 물론 제가 말씀드린 어휘 파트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고, 사실 요즘에 이제 중학교 이 학년부터는 조금 변화하면 쓰는 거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쓰는 거 자체가 좀 없다는 부분 하나도 없어요. 다 객관식이고, 그 다음에 어휘 파트가 한 번에 모아서 정리가 돼 있긴 하지만 너무 사전식으로 돼 있어서 아이들이 그걸 잘 활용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있어요. 하지만 적어도 나는 다른 거 다 안 보고 비문학 독해 문제풀이 수능형 문제풀이만 연습시키고 싶어 이번 겨울방학 때, 그러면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봅니다. 지문도 괜찮고 그거에 딸린 문항수도 적절하고 무엇보다도 뒤에 실려있는 해설지 자체가 혼자 지문을 읽고 이해하기 좋도록 도움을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요거 학년 맞춰서 한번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독서왕 논술왕 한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